오늘 소개할 시계는 총 2점으로 해밀턴 측으로부터 어렵게 빌려온 이유는 매뉴얼과 오토매틱의 차이를, 그래서 크라운을 winding을 해줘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이은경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약 100만원 정도의 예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기계식 시계를 하나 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시계를 사고 싶으세요? 만약 저라면 지금 소개하는 두 개의 시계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는 100만 원이 조금 안 되고 하나는 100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 무브먼트의 종류는 다릅니다. 근데 둘 다 기계식 시계는 맞습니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처럼 정말 고민이 되지만 이제부터 시튜버의 리뷰를 보고 여러분도 선택해 보세요. 오늘 소개할 시계는 총 2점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는 매뉴얼 와인딩이고 하나는 오토매틱 와인딩입니다. 둘 다 해밀턴의 시계이며 카키필드 컬렉션의 시계입니다. 제가 이 시계를 고른 이유는 아주 오래전 시튜버가 시계업계에 입문했을 때부터 해밀턴의 군용 시계에 관해서 엄청 큰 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해밀턴은 현재 스와치그룹 소속으로 스위스 비엘의 본사가 있지만 지금으로부터 130년 전인 1892년 미국 펜실베니아 랭커스터에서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초 제1차 세계대전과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수많은 미군과 연합군들에게 군용시계와 해군 크로노미터 등을 공급했습니다. 스위스의 내노라 하는 여러 브랜드들도 군인들을 위한 시계들을 많이 제작했지만 해밀턴만큼 단기간에 정확도가 뛰어난 시계를 대량 생산할 능력이 있는 브랜드는 없었기 때문에 미군들뿐만 아니라 연합군들이 해밀턴 시계를 많이 애용했고, 이를 바탕으로 해밀턴이 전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튜버가 소개하는 시계인 카키필드는 이러한 군대 시계의 유산 중에서 1940년대 출시된 오리지널 모델의 특징을 그대로 물려받은 컬렉션입니다. 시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은 매뉴얼 winding movement가 더 먼저이고 그 이후에 오토매틱 winding movement가 등장을 했습니다. 군용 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인 1940년대에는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이미 개발된 이후이기는 하지만 군대에서는 더 신뢰할 수 있는 매뉴얼 winding 시계를 착용했습니다. 해밀턴이 카키필드 컬렉션에서 매뉴얼 시계를 매번 꾸준히 선보이는 이유도 아마 이런 연관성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계의 외관은 다이얼 디자인부터 컬러까지 군용 시계라는 스타일을 고스란히 따르고 있는데요. 직경 38mm라는 사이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1940년대에는 직경 40mm 이상의 손목 시계는 거의 존재하지 않았고 직경 38mm도 크기가 큰 편에 속했는데 그런 시계들은 군인들이 주로 착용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카키필드 메커니컬 38mm는 기계식 시계에 입문하려는 사람들에게 매우 좋은 시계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이얼을 보면은 20세기 초 군인들이 작전을 수행할 때 직관적으로 시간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시간을 24시간 단위로 이중 레이어로 표시를 했습니다. 카키필드 메커니컬의 또 다른 특징은 일명 줄질인데요. 누벅 스트랩부터 나토 스트랩을 다양한 컬러로 매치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이 시계는 매뉴얼 모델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기계식 모델은 맞지만 오토매틱은 아닙니다. 그래서 크라운을 winding을 해줘야 합니다. 이 시계는 해밀턴의 H50 movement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Power reserve가 무려 80시간입니다. Full winding을 했을 때 3일 이상 시계가 작동한다는 의미인데요. 절대 무리해서 크라운을 돌려서 winding을 한다면 아마 시계 가격에 준하는 그런 수리비를 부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 조정은 크라운을 한번 빼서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일명 핵기능이라고 부르는 stop seconds 기능이 있어서 더 정확하게 시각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견고함을 특징으로 하는 군용 시계에서 영감을 받은 모델답게 백 케이스는 solid back이며 이 시계의 방수 성능은 50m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시계는 카키필드 티타늄 auto 38mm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시계는 매뉴얼 winding 모델이라면 이 시계는 오토매틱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시계는 2022년 신제품 중에 하나로 케이스 소재는 티타늄이며 직경은 38mm입니다. 원래는 42mm 버전으로만 출시가 되었었는데 올해 직경 38mm 버전이 새롭게 추가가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냥 일반 티타늄 케이스의 카키 컬러 다이얼 버전을 해밀턴 측으로부터 빌려왔는데 총 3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매뉴얼 winding 모델이 시계에 밥을 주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기계식 시계만의 감성을 느낄 수 있다면 오토매틱 모델은 누가 뭐래도 사용감이 아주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등에 저보다 해밀턴 시계를 잘 설명해주고 리뷰해주는 영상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도 제가 오늘 이 시계 두 점을 해밀턴 측으로부터 어렵게 빌려온 이유는 매뉴얼과 오토매틱의 차이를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올해로 창립 130주년을 맞은 해밀턴의 풍부한 브랜드 스토리 중에서도 군인 시계와 관련된 이야기를 겸사겸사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시 시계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 시계에는 power reserve 80시간에 H10 오토매틱 movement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Nivachron 밸런스 스프링을 사용했기 때문에 항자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시계의 방수 성능은 100m입니다. 먼저 보여드린 매뉴얼 winding 모델의 경우 나토 스트랩을 체결한 버전이었는데 이번 티타늄 모델은 누벅 스트랩을 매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버클 부분을 보시면 해밀턴의 H 모양이라서 핀 구멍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견고하게 스트랩을 체결되는 느낌인데 확실하게 내구성이나 이런 면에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보여드린 두 개의 시계의 가격을 함께 알려드릴 텐데요. 매뉴얼 모델인 카키필드 mechanical 38mm는 60만원대, 카키필드 티타늄 auto 38mm는 120만원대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격을 아주 정확하게 안 알려드리는 것은 케이스 소재나 직경 그리고 스트랩의 소재에 따라서 미세하게 가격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해밀턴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모델의 가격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 그리고 요즘 보니까 2022년 9월에 거의 모든 시계 브랜드가 가격을 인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는 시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저는 스위스 출장을 갑니다. 그래서 아마 편집 영상은 제가 스위스에 있을 때 업로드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한 시계 중에서 무엇이 더 좋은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로 남겨주신 분 중에 딱 한 명을 선정해서 스위스 제네바에서 직접 구입해온 멋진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시계는 아닙니다. 그냥 재미삼아 하는 이벤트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내용 보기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